여러분 안녕하세요, 길티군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탐험의 장소는 바로 로얄로드 북부입니다. 그럼 로얄로드 북부의 탐험 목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망원경으로 로얄로드 북부 풍경 감상하기, 로얄로드 북부에서 근위대원 폴과 대화하기, 곳곳에 숨겨진 나무 보물상자 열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각 탐험 목표들의 위치가 어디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진이 바로 로얄로드 북부의 미니맵 스샷인데요. 가장 먼저 망원경의 위치를 보겠습니다. 다음으로 근위대원 폴의 위치를 보겠습니다. 근위대원 폴의 위치는 이곳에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나무 상자의 위치입니다. 개인적으로 황금 보물 상자보다 찾기가 더 힘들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공략을 알았으니 이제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디 보자.
이렇게 탐험 목표를 완수하였습니다. 제가 체크한 나무 보물 상자들의 위치는 모든 상자를 표기한 것이 아니라 일부만 표기했으니까 그 점 참고 바라고요. 혹여나 제가 체크한 곳 이외에 나무 상자의 위치를 알고 계시거나 또 발견하신다면은 댓글로 자그맣게 남겨주시거나 공유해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오늘도 여러분들께 유익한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고, 저는 다른 장소의 탐험 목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메바!